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계통수 그리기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통수 그리기는 전공서에 보시면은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따져서 그 중에서 진화 사건이 가장 적은 계통수를 선택한다 라는 방식으로 그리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그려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경우의 수를 운 좋으면 한 가지 혹은 최대 두 가지 정도의 경우의 수만 따지고도 가장 적은 진화 사건을 갖는 계통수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장된 지식 보시면은 일 번에서 고유파생 형질은 삭제, 이 번에서 모든 자손종이 갖는 공유파생 형질도 삭제, 그리고 삭제하고 난 나머지 공유파생 형질들을 묶어가면서 계통수를 그린다 라는 글이 있습니다. 어, 이 방식을 계속해서 사용할 건데 왜 이 방식을 사용해야 되는지는 아래에 있는 예시를 직접 표시를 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형질 가나 다가 각각 종들에 어떻게 존재하는지가 나와 있고요. 이거를 아래에 있는 계통수에다가 직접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 경우의 수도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따지는 것이고요. 먼저 형질 가 같은 경우는 A에만 있는 고유 파생 형질입니다. 이렇게 A의 고유 파생 형질로 가가 나타났다. 이런 식으로 모든 경우의 수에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고유 파생 형질 같은 경우는 그 종에 딱 한 번 진화 사건이 일어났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즉 진화 사건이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한 가지로 고정이 됩니다. 우리는 진화 사건 수의 차이를 이용해서 계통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고유 파생 형질 같은 경우는 진화 사건 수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는 불필요한 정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 그림을 그릴 때는 고유 파생 형질은 지우고 시작을 합니다. 두 번째 형질 나를 보시면요. 조상종을 제외한 나머지 자손종들이 모두 공통으로 갖는 공유 파생 형질입니다. 이것도 경우의 수에 각각 그려보면은 아까 봤던 고유 파생 형질과 비슷하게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항상 진화 사건이 일로 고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화 사건 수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역시도 마찬가지 불필요한 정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자손종이 똑같이 공유하는 공유 파생 형질도 삭제하고 시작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형질 다를 보겠습니다. 형질 다 같은 경우는 A와 B에만 공통으로 존재하고 C와 D에는 존재하지 않는 형질입니다.
이런 계통수에서라면은 형질 다가 여기에 한 개 표시됩니다. 가운데 있는 계통수에서라면은 형질 다가 이런 식으로 두 개 표시됩니다. 세 번째 그림 같은 경우는 다가 이런 식으로 두 개 표시됩니다. 이런 형질, 형질 다와 같은 것은 계통수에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그 진화 사건의 수가 차이가 납니다. 그 차이를 이용해서 진짜 계통수가 무엇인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형질 다와 같이 삭제하고 남은 것들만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서는 가장 진화 사건이 적은 첫 번째가 정답이 되겠죠. 그러면 아, 다음으로 넘어가서 바로 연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연습 문제들을 하나씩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 풀이에 앞서서 먼저 풀이의 방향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임의로 작성한 계통수를 가져왔는데요. 실제 계통수였다면은 요런 위치들의 각 종의 고유 파생 형질들이 그려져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 위치에는 모든 자손종이 공통으로 갖는 공유 파생 형질이 그려져 있었겠죠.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 수험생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지웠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먼저 요 그룹부터 찾습니다. 조상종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자매군인 자손종부터 찾는 겁니다. 이 두 종을 찾는 힌트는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형질 A가 됩니다. 표에서 봤을 때 두 개의 종만을 묶고 있는 공유 파생 형질부터 찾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둘을 묶으면서 종이 하나가 더 추가되는 형질, 즉 형질 B와 같은 것을 찾습니다. 이런 형질 B와 같은 것은 표에서 봤을 때 종 일과 이를 포함하면서 또 다른 새로운 종을 하나 더 포함하는 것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자손종 자매군부터 찾은 다음에 종을 하나씩 늘려나가면서 조상종을 향해 가는 방식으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연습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위에서 연습했던 대로 먼저 고유 파생 형질은 삭제를 합니다. 형질 나와 같은 경우는 종 C의 고유 파생 형질이니까 불필요한 정보가 됩니다. 따라서 삭제를 합니다. 형질 다는 종 A의 고유 파생 형질입니다. 불필요한 정보이므로 삭제합니다.
형질 라는 종 A, B, C, 즉 모든 자손종이 공통으로 갖는 공유 파생 형질이므로 이건 역시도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진화 사건이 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정보이므로 삭제합니다. 그럼 남아있는 가와 마라는 정보만으로 계통수를 그릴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그 형질 중에 공유 파생 형질을 동그라미를 치면요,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러면은 아까 봤던 그래프처럼 A와 B를 묶는 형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근거를 토대로 A와 B가 조상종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자손종이자 자매군이겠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와 B가 가장 먼 자손종인 자매군이다 라고 표시를 해놓고 이것에 대한 근거로 형질 가 그리고 형질 마가 있다 라고 표시를 해두시면 됩니다. 그러고 남아있는 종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C, 하나는 D입니다. 당연히 자손종인 C가 먼저 나오고 마지막으로 조상종인 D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통수를 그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고유 파생 형질 지우고 모든 자손종이 똑같이 공유하는 공유 파생 형질도 지웁니다. 형질 나는 종 C의 고유 파생 형질입니다. 불필요한 정보이므로 지웁니다. 형질 라는 모든 자손종이 공유하는 공유 파생 형질입니다. 역시 불필요함으로 지웁니다. 형질 마는 종 A만 가지고 있는 고유 파생 형질입니다. 불필요한 정보이므로 지웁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정보만으로, 가와 다만으로 완성된 계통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공유 파생 형질들의 표시를 해두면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형질 가를 보시면 종 C와 D 두 종만을 묶고 있습니다. 다른 형질 같은 경우는 두 종만 묶고 있는 경우가 없죠. 그래서 형질 C와 D가 아, 아, 저, 잘못 말했네요. 형질 가에 의해서 묶이는 종 C와 종 D가 가장 먼 자손종인 자매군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C와 D가 가장 먼 자손종인 자매군이고 이거를 묶어주는 형질이 바로 형질 가다 라고 표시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형질 다에 의해서 C와 D를 포함하고 더불어서 B가 추가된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B를 그려주시고 C와 D, B를 모두 묶어주는 형질 다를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종이 종 A와 조상종만 남았습니다. 종 A는 자손종, 자손종 중에 하나이므로 당연히 A가 먼저 나오고요. 종 E는 조상종이기 때문에 가장 멀리 등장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통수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고유파생 형질은 먼저 지웁니다. 형질 나 같은 경우는 종 C의 고유파생 형질이죠. 모든 자손종이 공유하는 공유파생 형질도 지웁니다. 형질 나는 모든 자손종이 똑같이 공유하는 공유파생 형질이죠. 그리고 남아있는 형질들 공유파생 형질을 표시를 해둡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B와 D가 한 묶음으로 묶이고 A와 C가 마찬가지 한 자매군으로 묶이게 되어서 A와 C는 형질 다에 의해, B와 D는 형질 가에 의해 묶이고 마지막으로 조상종인 E가 존재한다. 이런 계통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통수를 그리실 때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두시고 염두에 두시고 그림을 그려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불필요한 정보부터 삭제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주어진 정보 중에서 고유 파생 형질은 없습니다. 형질 나는 모든 자손종이 공유하는 공유 파생 형질이므로 삭제합니다. 이제 남아있는 정보들에서 공유 파생 형질들을 동그라미를 치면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두 개의 종만을 묶어주는 형질이 나도 있고 다도 있습니다. 근데 그 두 가지 형질이 서로 다른 자매군 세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아까 봤던 그림을 다시 참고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상사 형질이 중간에 끼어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경우입니다.
어, 결국은 종 일과 이, 조상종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자손종인 자매군을 찾아야 되는데 형질 D 때문에 잘못된 정보를 찾을 수도 있죠. 이때는 형질들 간의 포함 관계를 보시면 됩니다. 종 일, 이 같은 경우는 형질 A에 의해서도 한 세트로 묶이고 형질 B에 의한 그룹에도 마찬가지 온전하게 들어가고요. 형질 C로 묶이는 네 개의 종에도 온전한 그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반면에 형질 D에 의해서 묶이는 종 삼과 사는 형질 B에 의한 그룹 중에 일부만 들어가게 되죠. 이런 식으로 갈라지는 부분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갈라지는 부분이 있는지는 바로 옆에 있는 다른 형질들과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죠. 형질 나에 의해서는 종 A와 B가 자매군으로 묶인다 라는 정보가 있는데 형질 가를 보시면 A와 B는 온전하게 묶어서 들어갑니다. 형질 마에서도 마찬가지 A와 B는 한 세트로 온전하게 들어갑니다. 형질 다에 의해서는 종 C와 종 D가 자매군으로 묶일 수 있다라는 정보가 있는데 가를 보시면 C만 들어가고 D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마에서도 C만 들어가고 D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에 의해서 종 A와 종 B가 진짜 가장 먼 자손종인 자매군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그림을 그리면요. A와 B는 형질 나에 의해서 묶입니다. 그 다음 A와 B를 포함하면서 종이 세 개가 된 형질 가와 마를 보면은 C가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의 위치를 정해야 되는데 D의 위치는 C 다음에 새로 등장하는 바로 요 위치일 수도 있고요. 혹은 C와 이 형질 다에 의해서 자매군을 이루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게 뭔, 확, 맞을지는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두 가지 경우의 수밖에 안 되니까 둘 다 그려보시면 됩니다. 먼저 저는 이것부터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맞다고 한다면은 이제 형질 가, 나, 마는 모두 표시를 했고 형질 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상사 형질이라는 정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상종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진화 사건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됩니다. 이제 다른 경우의 수를 따져보겠습니다.
앞에는 똑같았고요. 여기서 만약 D가 C와 자매군인 이런 형태의 계통수가 맞았다라고 하면은요, 형질 다에 의해서는 C와 D가 모두 묶입니다. 이제 가와 마를 따져보시면 A와 B 그리고 C의 공통으로 나타나니까 요 위치에 가, 마가 나타났고 C에서도 별도로 가와 마가 나타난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진화 사건 수를 따져보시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됩니다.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모두 따져보았을 때 이런 형태의 계통수가 더 적은 진화 사건 수를 가지므로 이 왼쪽에 있는 형태가 정답이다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헷갈리는 정보가 등장한 경우에는 최대 경우의 수가 따져야 될 게 두 가지밖에 안 되니까 두 가지를 모두 그려보시고 가장 적은 진화 사건 수를 나타내는 계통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그래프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염기의 형태로 등장을 했고요. 그래도 똑같이 고유 파생 형질은 삭제, 공유 파생 형질도 삭제, 그리고 남아있는 공유 파생 형질들로 그려나가시면 됩니다. 먼저 라 같은 경우는 조상종을 제외한 나머지 종들이 공통으로 갖는 공유 파생 형질입니다. 쓸모없는 정보이므로 지웁니다. 나머지 정보들은 계통수를 그릴 때 필요한 정보들이므로 남겨두고 파생 형질들의 표시를 하기 시작합니다. 조상종이 A였으므로 T가 파생 형질이 됩니다. 조상종의 형질이 T였으므로 G가 파생 형질이 됩니다. 조상종의 형질이 G였으므로 C가 파생 형질이 됩니다. 조상종의 형질이 G였으므로 A가 파생 형질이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 두 개만 묶고 있는 형질이 무엇인가 하면 형질 나와 다가 있습니다. 형질 나는 일 번과 사 번 종이 자매군으로 묶인다 라는 정보를 주고 있고, 형질 다는 종 이와 종 삼이 자매군으로 묶인다 라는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얘네 둘만 봐서는 절대 무엇인지 알 수 없고 다른 옆에 있는 형질들을 보셔야 됩니다. 형질 가는 종 일과 사는 한 묶음으로 포함을 하고 있는데 종 이와 삼은 서로 다른 그룹으로 묶고 있습니다. 형질 마도 종 일과 사는 한 묶음으로 묶고 있는데 형, 종 이와 종 삼은 갈라져 있죠.
이거에 따르면은 종 일과 사가 진짜 자손종인 자매군이겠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 일과 사가 형질 나에 의해서 묶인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등장하는 것이 가에 의해서 일과 사와 더불어 삼이 같이 묶여 있고 마에 의해서도 일과 사와 더불어 삼이 같이 묶여 있으니까 순서상 종 삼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는 형질은 형질 가와 형질 마가 되고요. 그 다음 종 이 번의 위치가 문제인데요. 위에서처럼 바로 뒤에 연달아서 종 이가 나오고 조상종인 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종 이가 바로 요 형질 다라는 정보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둘 중에 무엇이 맞는지 판단하려면은 둘 다 그려보시면 가장 간단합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는 가, 다, 마는 완성을 했고 다의 경우는 이와 삼의 상사형질이다 라고 표현이 됩니다. 진화사건 수는 다섯 가지네요. 이런 계통수였다면은 표시를 해보면요. 형질 나는 이렇게 되고요. 형질 다는 종 이와 삼의 묶음으로 됩니다. 이제 형질 가와 마가 남았는데요. 가와 마는 일과 일과 사 그리고 삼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진화 사건 수는 여섯 가지가 됩니다. 따라서 진화 사건이 더 적은 이 그래프가 올바른 계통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